절대 결혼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. 그래, 이거 하자. 절대 결혼하기 싫은 <laughs> 헤어스타일 월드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모자 대 사무라이. 솔직히 사무라이 존나 멋있어요. 솔직히 사무라이 존나 멋있어요. 님들도 거미집의 성이라는 영화를 보시면은 존나 멋있습니다. 솔직히 옛날부터 생각해봐요. 그런 모자는 현대미술이라고 하시는데 이 사람이 왁구가 괜찮아서 그래. 이 미친 새끼지. 밖에 나가면은. 사무라이는 약간 이러고 밖에 나가면 어? 저 사람 사무라이인가? 아, 요즘도 사무라이가 있네. 멋지다. 이러지만 모자는 어? 저 미친 새끼 아니야? 이럽니다. 진짜예요. 진짜입니다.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건 사무라이입니다.
그럼 탈모 닥터 유좌도 사랑해줄 수 있나요?
아, 아직 탈모가 안 나왔는데. 사무라이 컷은 탈모가 아니에요. 왜냐면 사무라이 컷을 했을 때 이 부분이 회색이어야 돼. 이 부분이 살색이면은 아, 저 사람 탈모네 이렇게 되지. 근데 이 부분이 회색이어야지만 그거예요. 헬리콥터 컷 대 신형만 가장의 무게 컷. 근데 이거는 가장의 무게가 진짜 굉장히 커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. 아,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이라고? 아, 그러면은 나는 가장의 무게 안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헬리콥터는 할만해. 헬리콥터는 멋있잖아. 가장의 무게 하기 싫다. 저는 헬리콥터는 할만해요. 이거는 예뻐. 예술적이야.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러고 이제 삼색 불가사리 컷 대 마지 심슨 푸른 한과 컷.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는. 이 미친년이에요 이거는. 아, 근데 솔직히 생각을 해봐요. 이게 이 새끼가 대가리가 노란색이라서 파랑색과 잘 어울리는 거예요. 대가리가 노란색이어가지고. 이 머리는 솔직히 간지야. 이 머리는 솔직히 간지야. 이 머리 하고 문구사에서 문방구에서 저 카드 사가지고 손에 이렇게 끼고 계속 다닌다? 사람들 존나 멋있게 봐요. 아, 저 사람 카드 존나 잘하나 봐. 저 사람 유희왕 마스터인가 봐. 저 사람 존나 지리는 카드 가졌을 것 같은데? 저 새끼 푸른 눈의 백룡 들고 있는 거 아니야? 바로 이럽니다. 누가 이거예요. 누가 이거예요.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. 이거 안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홍이 뿔몬 컷 대 대머리. 이거는 솔직히 대머리가 하기 싫어요. 왜냐면은 홍이 뿔몬 컷, 홍이가 뿔몬이 됐을 때 존나 간지나지는 거예요. 이 새끼 다 좋아하죠. 솔직히 대머리는 좀. 그리고 이 대머리 보시면은 여기 살색이에요. 여기 살색입니다. 이거 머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난다는 뜻이에요. 이 대머리는 안 됩니다. 이거는 그리고 헤어스타일 아니잖아 진짜. 헤어가 없는데 어디 스타일이 가졌다는 거야?
비실이 컷 대 마인크래프트 블록. 아, 근데 솔직히 비실이 컷은 진짜 하기 싫지. 이거는 비실이 컷은 진짜 하기 싫어요. 이거 네모난 머리? 네모난 머리는 솔직히 아, 저 사람 대가리 어쩌다 잘못 잘랐나 보다. 그냥 이 정도로 넘어가지. 이건 내가 직접 스타일링해 보이잖아. 이건 진짜 아니에요. 이거는 <laughs> 내가 저 사람 미용실 이번에 선택 실패했나 보다. 약간 이 정도로 넘어갈 수 있어요. 근데 비실이 이거는 내가 직접 아침마다 일어나서 스타일링해서 나오는 건데 전혀 진짜 미쳤나 보다 생각하죠. 이건 진짜 아니야. 태양 이기통 마후라 컷 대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컷. 너무 사랑스럽다. 러블리해요. 굉장히 와우 러블리입니다. 이거 왜 못해? 너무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이 사람 보시면은 털에 대해서 굉장히 타고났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수염 존나게 많이 자란다? 이거 동양인들 잘 안 자라요. 이거 잘 유전자 없는 거예요. 거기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자라는 거 존나 불가능해요. 그리고 님들 얼굴을 보세요. 이 사람은 존나 만족했어. 근데 이 사람 보여요? 존나 울고 있어요. 존나 하기 싫은 거야, 이 머리가. 이 사람은 진짜 죽고 싶어 보여, 지금 얼굴이. 이 머리 하기 싫어서. 이거는 무조건 이겁니다. 유희왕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 대 전설의 산무컷. 아, 이거는 근데 산무컷이 하기 싫다. 왜냐면은 이건 눈에 잘 안 띄잖아. 저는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스타일을 선호합니다. 솔직히 눈에 안 띄는, 나는 좀 묻어가는 스타일 좋아해. 약간 아싸거든. 그래서 묻어가는 스타일 좋아해가지고 산무컷은 너무 세련됐어, 진짜. 너무 세련돼가지고 이거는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와, 저 사람 연예인인가? 저 사람 스타일링 뒤지네? 저 사람 개인 헤어 데리고 다니나? 아침마다 청담동 헤어샵 갔다 오나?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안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일단 소쿠리 컷 대 롱리 and 가이 bomberman 컷. 근데 롱리 귀여워. 롱리 귀엽죠. 롱리는 솔직히 예뻐. 이 소쿠리 미친 새끼야. 야, 이거 진짜 너무하지. 이거를 인간 머리로 이거를 만든 게 말이 되냐? 이거 이 사람 있잖아요. 이거 풀을 때 머리카락 다 빠져요. 진짜로. 왜냐면 이거 존나 빡빡 당겨가지고 여기 지금 다 벌어진 거 봐. 이거 존나 꽉꽉 당겨가지고 소쿠리 짠 거거든요. 이 새끼 이거 풀을 때 되면은 여기 다 탈모와요. 여기 존나 당겨놔가지고. 이거는 저는 절대 하고 싶지 않습니다.
아, 이제 됐어. 이거 원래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메이플 스토리. 메이플 스토리.
메이플 스토리. 메이플 스토리. 네.